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듀 패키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일단 제 캐릭은 다이아가 없어서 와이프 캐릭으로 하나를 사서 러쉬를 해볼 건데요. 이게 너무 좋게 나와서 저도 사고 싶지만 다이아가 모자랄 때는 저기서 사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단 총 6번을 살 수 있는데 이 불행운의 증표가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컬렉션을 보면 <clears throat> 이 전에 나왔던 계승자보다 더 좋게 지금 돼 있고요. 무기 데미지 5나 올라가고 명중 2가 올라가고 물약 회복률이 2%에 플러스 2가 올라가는데 일단 최대한 벌어서 31일까지 살 수 있는 대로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와이프 역시 무과금으로 지금 게임을 하고 있고, 정산 내역을 보면 꽤, 꽤 많이 벌었어요. 그죠? 템도 먹었고 충분히 폐지를 팔아서 <laughs> 결국 2000다이아를 모았습니다. 일단 하나를 사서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하나를 샀고요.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엄청 많이 주네요. 일단 증표는 놔둘 거고요. 최대한 한 번 더 살 수 있으면 사고, 아니면 제가 모은 다이아를 저희 와이프한테 줘서 컬렉션을, 솔직히 이거 물량은 그렇게 크게 효율이 없을 것 같아요. 일단 그렇기 때문에 명중 2라도 올리는 게 목적으로 한 캐릭에 몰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기대감이 없는 지금 와이프는 3짜리 위세 반지를 끼고 있기 때문에, 위세 팔찌가 있기 때문에 위세 팔찌를 먼저 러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방에 공간이 부족하다고 지금 큰일이네요. 총체적 위기가 왔습니다 지금.
와, 안타깝죠. 네, 날라갔습니다. 1짜리 2개. 일단 효율성이 떨어지는 찌를 쳐놓는 게 이게 더 좋아 보이죠. 근데 저는 과감하게 네, 날라갔습니다. 다음은 인장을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인벤토리가 없기 때문에 주문자 삭제해버리고 좌측이냐 우측이냐 했는데 차고 있는 걸 걸리면 4가 뜨겠죠? 날라갔네요. 일단 3에서 큰 만족을 할 것 같네요. 일단 3 정도. 일단 지룡을 먼저 열어서 2, 3으로 만족을. 오, 캐릭 많이 자랐어요. 캐릭 많이 컸어요, 지금.
와이프한테 칭찬받을 것 같습니다. 3이 떴어요. 제 캐릭은 저 열일하고 있죠, 저기서. 열심히, 열심히 사용하고 있어요, 저기. 마지막. 얼마 전에 친구가 여기서 영웅이 나왔기 때문에 기대를 좀 해보고 열어보고 싶네요, 일단. 항상 설레이죠, 이때. 기대를 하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올 흰 것 같은데, 이거. 녹색이 하나가 나왔어요. 참, 대단합니다. 이 와중에 컬렉션이 이제 또 올라가는, 어휴, 엄청 올라가네요. 뭘 먹었길래 지금. 일반을 아직 다 못 먹었어요. 이제 풀 컬렉이 됐네요. 나이트가 나오고. 녹색은 아직도 많죠. 일단 하나 마지막 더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지없이 그냥 올 흰 거네요. 합성도 이거? 합성을 허락을 받았기 때문에 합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한 거 다섯 개를 합성하면, 오구, 세 개나 나왔네요. 고급도 합성? 무한의 허락을 받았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근데 이미 파란색이 좋은 게 있어요. 이게 45 레오페스트에 나온 카드로 이미 좋은 게 나왔어요. 그래서 잘 쓰고 있고, 부담 없이 합성을 한번 자동 등록으로 합성을 하면, 네, 실패죠. 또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에는 제 캐릭의 무기강화 주문서가 200장이 넘게 있어요, 지금. 그래서 다크 스크리너가 지금 가격이, 다크 스크리너가 25개, 20자루를 사서 9가 뜨는지 안 뜨는지 바르는 실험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